자, 오늘은 보드를 타는 것보다 더 중요한 넘어지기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해 볼 겁니다. 그래서 초보자분들, 특히 중상급자, 최상급자들 모든 분들도 보드를 타면서 안 넘어질 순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잘 넘어지는 방법이 최선의 방법이고, 잘 넘어지는 거는 우리의 관절을 보호하기 위한 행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넘어질 때 가장 중요한 포지션은 체중을 분산시켜 주는 거예요. 그 방법으로는 우리가 보드를 타고 있을 때 넘어지게 되면 앞으로 툭 하고 체중이 쏠리는 현상이 많이 생길 수 있는데, 요것들을 최소화해 주기 위해서는 보세요. 데크가 내 다리에 묶여 있다고 생각하고, 자, 만약에 넘어질 때 내가 정말 경황이 없겠지만 최대한 구분 동작으로 보여준다면, 자, 무릎, 손목이 닿는 순간 짚는 게 아니라 팔꿈치를 타는 슬라이딩을 이용해 주면서 동시에 뒤에 있는 데크 함께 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데크 들지 않게 되면 데크의 이 toe edge가 바닥에 걸리면서 달달달달달달달 이렇게 하면서 무릎의 부상에 조금 생길 수도 있고, 초급자 슬로프에서는 이렇게 누워 주셔도 충분히 속도가 멈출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 앞으로 넘어져 주시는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. 자, 보드를 타다가 넘어지면 툭 슬라이딩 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또 뭐가 중요하냐, 이 가슴에 뭔가 울퉁불퉁한 물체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요. 스마트폰, 지갑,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팩트나 파우더 같은 거 여기 넣고 계시죠? 쿵 했을 때 갈비뼈가 눌리지 않는 위치에 무언가를 보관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 점 항상 유의해 주시고, 자, 이제 두 번째는 뒤로 넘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생각보다 슬로프를 보고 앞으로 내려가는 상황에서 앞으로 넘어지기보다는 뒤로 넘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주의해야 할 거는 항상 넘어질 때 이 손목을 체중으로 툭 툭 이렇게 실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넘어져야 되냐? 물론 손이 먼저 나가겠지만 최대한 엉덩이를 먼저 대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넘어지면서 엉덩이 대주고, 얘도 등 대면서 손목 짚지 않게 가슴, 다리 들어주기. 이 상태로 넘어져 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자, 데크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내 다리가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바닥에 걸리지 않게만 살짝 들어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려면 배의 코어 힘도 조금 필요하겠죠. 한 번 더. 자, 슬로프를 내려가다가 속도가 나서 주저앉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앉게 되면 엉덩이, 가슴, 그죠? 엉덩이, 손목, 가슴 보호, 요렇게. 자, 이 점을 잘 숙지하셔서 우리 특히 손목, 무릎, 관절 같은 곳에 부담이 없도록 안전한 snowboarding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